대한민국의 고양이 열풍을 일으키며 수많은 랜선 집사들을 양성했던 고양이 유튜브 채널 크림히어로즈의 채널 소유자가 변경된다. 20일 오후 크림히어로즈를 운영해온 크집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안녕, 크림히어로즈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시했다. 더불어 그간 진행해왔던 굿즈 사업에서도 완전히 물러나게 됐다. 영상의 내용에 따르면 크집사는 크림히어로즈 계정을 회사에 넘겼다. 크집사는 크림히어로즈 채널을 만들었을 때 도움을 주고 굿즈를 관리해주신 회사에서 최근 채널 소유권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다라며 제가 만들고 운영하던 채널임에는 분명하지만 채널의 성장에 도움을 받은 것도 사실이라 오랜 고민 끝에 채널을 회사에 넘겨드리게 됐다라고 밝혔다. 이어 크집사는 크림히어로즈 채널을 넘겨드리고 받은 돈을 전액 크집사 and 똥고양이들 이름으로 한국고양이보호협회에 기부했다라며 후원 증서를 만들어주신다고 하셔서 크림히어로즈라는 이름으로 하는 마지막 활동이라는 생각에 디디 사진을 넣었다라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크집사는 크림히어로즈에서는 떠나지만 야옹이들의 소식은 키티조러스에서, 제 소식은 크집사에서 전해드리겠다라며 기존과는 다른 모양일 수 있지만 앞으로도 우주의 한 구석에서 따스한 일을 함께 해나가고 싶다라고 말했다. 누리꾼들은 어디서든 항상 응원합니다. 크집사님 계신 곳이 크림히어로즈입니다. 바로 구독하기 눌렀어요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갑작스럽게 전해진 채널 소유자 변경 소식에 크림히어로즈 구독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며 과거 덕형, 덕자의 사건처럼 혹시 외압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이들도 있다. 크림히어로즈 채널은 앞으로 새로운 대표가 운영할 예정이나 아직 정확한 운영 방안은 알 수 없다. 크림히어로즈 유튜브 채널은 지난 2017년 1월부터 활동을 시작해 1년 6개월 만에 구독자 100만을 돌파하며 뜨거운 인기를 누렸던 채널이다. 각양각색의 귀여운 고양이들과 집사의 매력적인 케미로 국내 대표 고양이 유튜브 채널로 자리매김하면서 이달 초 구독자 380만을 돌파했다. 국내 고양이 유튜브 채널로는 가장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전체 채널 순위에서도 50위권 안팎을 차지하고 있다. 정들었던 보금자리를 떠나 새로운 출발을 예고한 크집사와 7마리 고양이의 행보에 누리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